안녕하세요. 파고다 토익 스피킹 차차입니다. 토익 스피킹 공부하느라 많이 힘드시죠? 제가 여러분들의 짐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토익 스피킹 PART 쓰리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문제 유형들 준비를 해봤거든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PART 쓰리는요, Respond to Questions라고 해서 간단한 질문에 간단하게 답변을 해주는 그런 파트입니다. 총 열한 개의 시험 문제, 토스 시험 문제 중에서 사, 오, 육 번에 해당하는 파트가 되겠고요. 우리 사, 오, 육 번 보시면 준비 시간 모두 다 삼 초로 동일한데요. 육 번 문제만 답변 시간이 삼십 초로 조금 길어요. Question 식스는 답변 시간 삼십 초로 좀 길기 때문에 template base로 답변을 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문제 유형 분석한 거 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최근 일 년 동안에 시험 봤던 것들 중에서 이십오 회를 랜덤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분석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뭐 what time, where did you, if would you 하면서 문제 유형이 정말 다양하게 나온 거예요. 이런 거 하나하나 다 공부를 하기는 너무 어렵고 시간 낭비고 힘들고 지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분석을 해봤어요. 시험에 가장 잘 나왔던 문제 유형이 무엇인지, 그럼 이것만 준비를 해서 우리가 시험을 봐도 좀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가 있겠죠. 보시면 when was the last time이 열아홉 회로 시험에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어요. 자, 보시면 사, 오, 육 번이기는 한데요. 사 번 문제에 질문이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고 하나 더 나올 수 있거든요. What time and where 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렇게 좀 횟수가 이십오 회 시험 본 것 치곤 좀 많이 나와져 있죠. 그래서 when was the last, last time이 열아홉 회로 제일 많았고요. 그 다음에 what kind of, 어떠한 종류의 무엇 하면서 십삼 회로 또 그 다음이었습니다. Which of the following은요, 다음 중에 어떠한 것을 선택할래? 라는 시험 문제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is it? 어, 이게 무슨 유형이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PART 쓰리에서는 is it으로 시작하는 문제도 나름의 유형이 됩니다. Is it important? Is it difficult? Is it easy? 하면 yes, it is difficult. Yes, it is easy. 라는 식으로 문제 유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How often? 얼마나 자주 무엇을 하니? 라는 문제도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고 if 뭐뭐 하면 would you? 너 이렇게 할래? 라고 물어보는 문제도 꽤 많이 출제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는 top 식스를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저랑 같이 보실 내용은 앞에 top 쓰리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제일 잘 나왔던 거 When was the last time? 너가 제일 최근에 무언가를 한 게 언제니? 라는 문제죠. 이렇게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요. When was the last time you went to a park? 너가 제일 최근에 공원에 갔던 게 언제니? When was the last time you traveled? 여행 갔던 건? When was the last time you cooked? 요리했던 건 언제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when, 언제니? 라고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그 시점을 잡아주는 게 좋겠죠. 자, 이때는 답변하실 때요, 동일하게 답변하실 수가 있는데 the last time, 우리 문제 자체가 화면에 그대로 나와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잡아주시는 거예요. The last time I did something 끊어 읽고 was about 대략 two days ago, two weeks ago, two years ago 라는 식으로 완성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숫자 이를 갖다가 쓴 포인트가 있어요. 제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 one week ago라고 하니까 많은 또 수강생분들이 one weeks ago 라는 식으로 뒤에 s를 붙여서 틀리시거나 뭐 three라고 발음하는 걸 좀 어려워하시거나 four는 경우에 따라서 안 맞을 경우도 있거든요. 맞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우리 모두 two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좀 답변을 해보도록 할까요? 여기 공원에 갔던 건 우리 two days ago로 한번 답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the last time부터 답변해 주시면 돼요. 갈게요. 시작. The last time I went to a park was about two days ago. 자, 그 다음에 여기 travel은요, 우리 이 년 전에 갔다 왔다 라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갈게요. 자, 시작. The last time I traveled was about two years ago. 자, 그 다음에 우리 요리도요, 한 이틀 전에 했다라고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소리 꼭 내세요. 자, 시작. The last time I cooked was about two days ago. 완성해 보셨나요? 굉장히 쉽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유형, what kind of. 우리 what kind of는 문제 또 이렇게 출제가 됐는데 what kind of music do you like? 어떠한 종류의 음악을 좋아하세요? 자, 그 다음에 what kind of food did you have? 어떤 음식을 먹었나요? 과거 시제죠. What kind of gift would you buy? 어떠한 선물을 너는 살래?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이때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우리 what은요, 맨 처음에 주제가 나오거든요. 문제가 나오기 전에 direction이 나오면서 아, 너는 A라는 주제에 대해서 문제 세 개, 사, 오, 육 번을 풀 거야 라는 식으로 토픽이 이미 나와요. 그때 미리 what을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music은 뭐 K-pop, 음식은 피자, 무조건 발음하기 편한 쪽으로. 자, 그 다음에 뭐 채, 어, 선물은 books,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발음하실 수 있는 것들로 미리 좀 생각을 해두시는 게 필요하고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또 답변해 보도록 할게요. What kind of music do you like? 하면은 여기 I like에서부터 갈게요. 자, 시작. I like K-pop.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What kind of food did you have? 여기는 과거 시제죠. I had로 가셔야 돼요. 갈게요. 시작. I had pizza. Alright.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Would you buy? 라고 문제가 나왔으니까 I would buy로 답변 시작하시는 거예요. 자, 갈게요. 시작. I would buy books. 오케이. 여기도 굉장히 쉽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문제 유형 같이 한번 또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제 잘 나왔던 문제 유형은 which of the following으로 시작하는 내용이었는데 갑자기 내용이 굉장히 길죠. 이 문제는 주로 육 번으로 유형이 출제가 되었고요. 육 번은 기억하세요. 삼십 초짜리로 답변을 하는 거기 때문에 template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문제 길지만 어렵지 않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래서 if you were looking for an apartment to live in, 너가 살 집을 찾는다면 which of the following, 다음 중에 어떠한 요소가 would be most important to you, 너에게 중요하니? 라고 문제가 나오면서 이렇게 옵션이 싹 나와요. 옵션이 나오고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근거를 제시를 하시면 되는데 이때요.
어, 우리 선택을 할 때는 무조건 근거 제시를 영어로 말하기 편한 거를 갖다가 선택을 하셔야 돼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 내가 진짜로 생각하는 거, 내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내가 영어로 말하기 편한 답변을 생각을 했을 때 which floor the apartment is on. 그래서 어떤 층에 있는지 이건 좀 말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패스. Whether the apartment is close to the bus stop. Bus stop에 있는 거 가능할 것 같아요. 나 차가 없는데? 라고 답변해주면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도 whether pets are allowed in the apartment or not 이라고 문제가 나왔을 때도 이거를 선택하면 because I have a pet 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삼십 초짜리 template에 맞춰서 답변한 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제가 선택한 건 이거였어요. Whether the apartment is close to the bus stop would be most important to me 라고 완성을 했는데 지금 서론 보시면은 파악하셨겠지만 여기 if you were에 해당하는 부분은 제가 과감하게 버렸죠. 실제로 답변 시간 삼십 초는 좀 짧을 수 있어요. 이 내용까지 다 말을 하기에는 말씀하시는 속도가 조금 느리신 분들이라면 답변이 좀 잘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여기 if에 해당하는 부분은 버리고 바로 which of the following 자리에 선택한 옵션 집어넣어서 would be로 연결 쭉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소리 낼게요. 자, 시작. Whether the apartment is close to the bus stop would be most important to me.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template이 들어가요. There are a couple of reasons why, but most of all, it's because 라고 template이 전개가 되는데요. 나는 얘가 중요하다고 생각해. 거기에는 여러 가지 a couple of reasons, 이유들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왜 그러냐면 이라고 했기 때문에 근거 제시는 하나만 줘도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It's because I don't have a car. 나 차가 없는데? 하고 나서 내가 시간이 여유롭게 남으면 So whether the apartment is close to bus stop would be most important to me 라고 완성을 하실 수 있겠지만 만약에 시간이 없고 나 영어로 말하는 거 너무 피곤하다 하신다면 well, that's it 으로 마무리를 하셔도 레벨 칠을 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저와 함께 살펴봤는데요. 우리 토스 파트 쓰리 문제 유형 가장 잘 나오는 top 쓰리를 저와 함께 공부를 하셨죠. 그 외에 다른 유형들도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파트들의 이런 효율적인 공부 방법 궁금하시다면 차차 토익 스피킹 클래스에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